83번. 요거는 i에다가 z가 a 플러스 bi고요. 그 다음에 z의 켤레복소수 a 마이너스 bi죠. 자, 그럼 ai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bi가 돼서요. 요거 실수부는 실수부, 마이너스 b랑 똑같은 건 뭐가 될까요? A죠. 허수부는 허수부, and 또 a하고 똑같은 것은 마이너스 b죠. 결론적으로 똑같은 말이죠. 얘나 얘나 똑같죠. 얘나 얘나 똑같죠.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가 왼쪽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 요 차이니까요. A는 마이너스 b다. 자, 그래서 Z는 A 플러스 BI인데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돼요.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되죠. 자, 똑같은 말이니까 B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도 되고 A 자리에 마이너스 B를 집어넣어도 돼요. 맞죠? B 자리에 뭐를 집어넣어도 된다고요? 마이너스 A를 집어넣어도 돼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이런 형태. Z를 이렇게 문자를 하나로 줄여주면 이런 형태로 바뀌겠다라는 거예요. 요거하고 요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기역 Z가 뭐였어요? A-AI. Z는 어떤 관계예요? 실수와 허수부의 관계가 마이너스 차이가 나면 되는 거예요. 이걸 만족하는 Z는 뭐라고요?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마이너스가 곱해진 형태가 되면 되는 거죠. 이게 Z고, Z의 켤레복소수는 이게 Z고, Z의 켤레복소수는 A 플러스 AI가 되겠죠. 그럼 얘는 2A인데 얘가 이제 B니까 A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B가 되겠다. 맞네요. 기역은 맞고. 니은 I Z의 켤레복소수가 뭐예요? 요거의 켤레복소수는 뭐라고 씁니까? A 플러스 AI가 되겠죠. 요거는 AI 마이너스 A죠. 그럼 이게 누구랑 똑같냐? 이 마이너스 Z랑 똑같느냐? 마이너스 Z가 뭔데? 요걸 Z 마이너스 해봐요. 마이너스 A, 요걸 마이너스 해주면 플러스 AI죠. 똑같습니까? 아, 똑같네요. 똑같네요. 요것이 얘가 되고 요것이 여기가 되죠. 똑같죠. 똑같죠. 맞네요.
디귿 Z가 A-AI, Z바 A 플러스 AI, Z바 A 플러스 AI, Z는 A-AI. 이걸 계산하면 0이 되는지 한번 해봅시다. A예요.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곱해주면 A제곱 플러스 A제곱이죠? 그럼 요거 요거 곱해주면 이게 전체 제곱이네요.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2A제곱 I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곱해주면 요거 요거 제곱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I, 요거 해주면 플러스, 아유 마이너스네요. 요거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AI를 전체 제곱해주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A제곱이죠. 마이너스 A제곱이죠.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요거 요거 지워지고요. 요거 요거 지워져서 분자가 0이 되죠. 분모는 A제곱 플러스 A제곱이었고 그래서 0이 되겠습니다. 맞네요. 기역, 니은, 디귿 다 맞겠습니다.